요즘 우리 자녀들 왜 그렇게 그냥 쉰다고 할까요? 그리고 그 결과 우리의 노후는 점점 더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부모세대가 반드시 알아야 할 충격적인 현실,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30대 쉬었음 인구 증가. 2025년 2월 기준 그냥 쉰다고 답한 30대가 무려 31만 6천 명에 달했습니다. 1년 전보다 1만 4천 명이나 늘어난 수치로 2003년 이후 2월 기준으론 사상 최대입니다. 놀라운 건 이 기록이 무려 6개월 연속으로 경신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30대 취업 무경험자와 경력직 실업 증가. 이들 중엔 아예 취업을 한 번도 못 해본 30대도 3천 명에 달하고요. 한 번이라도 취업한 적은 있지만 지금은 실업 상태인 30대는 14만 7천 명이나 됩니다. 이처럼 실업자 중 대부분이 경력자라는 건 취업 시장의 문턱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양질의 일자리 감소, 청년층 취업난 가속화, 기업들의 채용 계획도 줄고 있습니다. 2025년 채용 계획을 세운 기업은 전체의 65.6%로 최근 3년 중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특히 대기업의 채용 계획 확정률은 54%로 전년 대비 13%피나 떨어졌습니다. 공공기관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2024년 공공기관 정규직 채용 규모는 2만 명도 되지 않아 청년층에게 돌아갈 일자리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부모 세대의 노후 위기, 캥거루족 증가. 결국 자녀들이 취업하지 못하면 누가 그 부담을 떠안게 될까요? 바로 우리 부모 세대입니다. 2022년 기준 20대 캥거루족 비율은 81%로 OECD 36개국 중 1위입니다. OECD 평균이 50%니까 거의 1.6배 높은 셈이죠. 30대 캥거루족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3034세 자녀 중 절반 이상인 53.1%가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고요. 이는 2012년보다도 7.2%나 오른 수치입니다. 이런 자녀의 의존은 부모의 노후 준비를 무너뜨립니다. 일하지 않으면서 그냥 시간을 보낸다고 답한 미취업자의 비율이 46.8%에 달하고 그 비율은 전년보다도 5.2%나 늘었습니다. 청년 실업, 부모 세대까지 위협. 이제 청년 실업은 단순히 자녀 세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모 세대의 노후를 직접 위협하는 사회 전반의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부와 기업 모두가 팔을 걷어붙여야 합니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 그리고 청년을 위한 실질적 정책 지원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자녀의 쉬었음이 곧 우리의 불안한 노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한 번쯤 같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